야, 한까미. 엄마 손을 이렇게 콕 찍으면 어떡해? 어? 야, 엄마 손이 장난감이야? 엄마 청소하는데? 피나잖아. 야, 한까미. 저, 저, 저 또? 엄마 지금 여기 지금 아야아야 아파 죽겠어, 지금. 이거 봐. 어? 너? 어? 다른 애들 봐봐. 다른 애들 엄마 청소하면 이렇게 다 자리 피해주고 여기 캣타워 올라가서 어? 요미 들어가고 어? 얼마나 얌전히 이렇게 있어. 넌 엄마 청소하고 움직이고 어? 그러면 왜 손을 자꾸 공격하고 그래? 야, 한까미. 손, 손. 진짜 너 혼나. 이거 봐. 또 장난치려 생각만 하지. 너 진짜. 너 오늘부터 넌 간식 안 줄 거야. 너 한까미. 엄마가 이쁘다 이쁘다 오냐 오냐 했더니 누가 또 뒷발로 공주 왜 까? 엄마 엄마? 야, 앞에서는 이렇게 착한 얼굴로 하고 뒤에서는 공주 왜 까? 공주야, 참지 마. 우리 이쁜 공주? 공주야. 이놈 새끼가 이거 이거 진짜 아주 그냥 어? 한까미, 너 진짜 엄마를 지금 이 지경 만들어 놓고 넌 잠이 와? 어? 엄마 이번에 되게 아팠어 진짜. 깊게 구멍 났어 진짜. 한까미. 듣고 있는 거야 안 듣고 있는 거야? 어? 한까미. 에휴, 자라 자, 자. 대장이는 자냐? 자, 자, 자. 그래 자. 응? 자. 너 잘하면 공주 그 구멍으로 빠뜨리겠다. 공주야, 너 입에 뭐 묻었어? 공주? 입 좀 닦아야 되겠구나. 잘 자라 이 새끼. 너 진짜 까미 너 진짜 진짜 너 혼나. 어? 엄마가 낚싯대 갖고도 놀아주고 다 하는데 너 깐돌이도 그만 괴롭히고. 응? 깐돌이 자? 깐돌아. 까미 너 진짜 오늘 메타작 할 거야. 한 번만 더 애들 괴롭히고 말 안 들으면. 알았어? 알았어 몰랐어? 까미. 저 봐, 저 틈만 나면 저거 꼼지락꼼지락 저 애들 괴롭힐 생각하고 장난칠 궁리하고 또 숨어서 간식 먹으려고? 너 그것이 오늘 어? 마지막 간식이 될 거야 이 새끼 그냥. 잘 자라 이 새끼야. 잘 자. 알았어?